와, 진짜 다들 너무 오랜만이다. 왜 이렇게 연락 없이 살아, 너네? 뭐 서로 싸우기라도 한 거야? 인연 끊었어? 어쩜 다들 이렇게 해요? 연락 한 통이 없는지. 아휴, 됐거든. 누군 안 바쁘냐? 맨날 자기가 제일 바쁘대. 야, 아무튼 오늘 다 같이 만났으니까 재밌게 놀다 가자. 오케이. 야, 그래서 넌 뭐하고 살고 있냐? 어. 아, 그 준비한다고 했던 거? 어떻게 잘 돼가? 이야, 역시, 어? 공부 잘하던 놈은 다르네. 맞아. 얘 우리 중에서 공부 제일 잘했었잖아. 하, 역시 대단하다. 야, 나 잠깐만 전화 좀 받고 올게. 응? 여보세요? 어, 자기야. 어, 재밌게 놀고 있어. 왜? 오라고? 갑자기? 지금? 나 방금 만났는데, 친구들. 응. 너한테도 말했잖아. 오늘 친구들 만난다고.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이야. 어. 왜? 왜 그렇게 말을 해? 아니, 당연히 친구들보다 자기가 훨씬 중요하지. 음. 아, 중요하지. 자기가 중요한데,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나온 거잖아. 그치? 서영아, 너무 그렇게만 말을 할 게 아니고, 내 입장도 조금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. 나는 너한테 친구들을 만난다고 얘기를 했고, 그래서 친구들한테도 오늘 같이 놀 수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. 그치? 근데 갑자기 친구가 중요하냐, 너가 중요하냐, 너가 중요하면은 집으로 와라. 그렇게 말하면은 나는 어떻게 해야 돼? 너가 중요하니까 너 말대로 해야 돼? 물론 자기가 더 중요하지만 어, 나한테도 사회생활이란 게 있잖아. 주변 사람 관리라는 것도 있고. 아니야? 그렇게 생각 안 해? 음, 알겠어. 그럼 일단 갈게. 너 바로 간다고. 야, 얘들아. 아, 나 일이 생겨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어떡하냐. 아, 다음에, 다음에 또 만나면 되지. 아니야, 별일 있는 건 아니고. 음, 간다. 다들 재밌게 놀아. 음, 나 왔어. 하지마. 기분 안 좋아. 그럼 당연히 기분 안 좋지. 좋아한다고. 난 자기가 제일 좋다니까. 물론 많이 좋지만 내 입장 정도는 생각해 줄 수 있었다고 생각해. 응? 그래, 너는 물론 어, 뭐 누구랑 같이 있든 어떤 상황이든 내가 부르면 온다고는 하지만 너가 아, 모르겠다.
뭐가 이해가 안 가는데? 어, 너가 제일 중요해. 그건 맞아. 너가 제일 중요하다고 만사 제쳐두고 어떤 상황에서든 너한테 와야 된다는 거. 나 그건 좀 이해가 안 가는데. 그래, 물론 우리가 서로 소중한 사람이고 같이 있어줘야 된다는 거는 어느 정도 맞다고 봐. 그래도 상대방 입장을 조금이라도 생각한다면, 응? 아무리 내가 원하는 거라도 너가 친구들 만나러 갈 때, 너가 어떤 일을 하러 간다고 할 때, 물론 나랑 같이 있는 게 더 좋지만, 너의 일적인 부분도 있고 사생활적인 부분도 있고 그런 것들을 생각하고 이해해서 보내주는 거잖아. 무조건 나랑 같이 있어야 된다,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. 그거를 이해 못 해줘? 물론 내가 맨날 왔지. 내가 일을 하고 있건 가족들이랑 있건 무얼 하고 있던 간에 너가 부르면 항상 왔지. 근데 이런 상황까지 그렇게 오라고 하는 거는 그것도 이유가 너가 더 소중하니까 오라는 거. 너가 무슨 일을 생긴 것도 아니고. 하... 그래, 이게 너가 옳고 내가 틀리다는 아닌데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, 나는. 나는 이해 못하겠어. 뭐 타협점을 찾건 어떻게 하든 해야 되겠지만 아무튼 나는 오늘 좀 실망을 많이 했어. 그래서 지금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.
어떤 말인지 알겠지? 그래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서로 얘기를 더 해보자. 아니, 무작정 그렇게 아니라고 할 게 아니고 좀 더 생각해보고 얘기하지. 너, 너 홧김에 그런 말 할 수 있는 걸 수도 있거든? 아니야? 진지하게? 진짜로? 일단 알겠고, 내일 생각이 바뀌면 다시 와. 생각이 바뀐다면 다시 오라고. 내일 지나면은 나도 마음 정리할게. 그래, 가.